빨리 잡혔다.
되게 빨리 잡네.
제발.
아까 걔들 잡.
제발 방금 좀 그 애들. 제발.
아, 또 골드야. 불안하다, 씨.
아, <laughs> 좋지 않다 오늘.
<laughs>
1.
여기 못 올라가.
내가 메르시 옆에 있을게.
여기 못 올라가.
예.
안 앉아지?
메르시 물리면 말해.
엥.
어 씨발 위도.
어?
이거는 끝나다 니 배그하러 꺼져버려.
<laughs>
<laughs>
아니야 이거 진짜 깍둑 티샷 맞았어.
라자네 라자.
니들 위도 잘함.
위도 1층 위도 1층.
위도 잘한다고 했잖아. 아, 치명타 20.
좀 화내. 치명타 20이라고?
1배.
이게 실화냐?
저 덮쳐, 위도 덮쳐.
오케이.
원숭이 힐 좀, 원숭이 힐 좀, 원숭이 힐 좀.
저기 있다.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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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아, 위도우 필인데. 아, 위도우 잡아주지.
도망가. 힐 밴이야.
우리 다 1벤, 다 1벤, 우리 다 1벤. 위도 정면.
하나 필.
얘네 탱커가 없어서 앞에 못 붙는.
힐 밴 힐 밴 힐 밴 개 많아.
나 물어주고 싶은데.
나이스.
위도, 아니, 맥크리 필. 아,
괜찮아, 줘봐. 그럴 수도 있지.
아, 야, 피가 없어, 피가.
나 왼쪽에 살려줄 수 있나? 못 살리네. 빠졌다가 한번 하지. 써버려, 한조.
와!
와 자리야.
나이스.
뒤자리에 있어 뒤자리야.
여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이래.
아 잔다.
정면에 위도우 있고, 위도우는 무시하고. 야, 주여봐, 니 뒤에.
자리야 컷.
아예 라인 필이었는데.
아니야, 나.
다시 잡으면 돼, 이거.
아니, 근데 아나 잡았어요.
우리
아나 잡았어, 괜찮아. 라인 잡자.
거점 루시우.
오케이. 미친 새끼 이거. 정신이가 뒤질라고. 아, 위도우 잘한다.
호호.
위도우 진짜 잘해.
위도 잘해.
나를 힐을 줘, 뛰면은.
용만몬 잘한다.
그래야 잡아주지.
용만몬 잘함.
뭐라고?
용만몬 조심하세요.
뛰면은 나한테 힐을 좀 줘. 그래야 같이 가지.
오케이.
물로 가는 게 내밖에 없어.
얘들 오른쪽으로.
네. 오, 무서워.
나이스.
나이스 위도우, 나이스 원숭이.
라인 좀.
아, 잔다.
내가 할게요. 아, 이건 좀 심했는데.
안돼.
어.
비빌 수 있어요.
비빌 수 있어. 가야 돼.
아니 공 아낄 거 그래.
내가 비빌게. 비볐어!
일단 가라.
버틸 수 있어, 버틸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먹이.
내가 용만몬 잡아줄게. 기다려봐.
총괄 총괄 총괄.
루시오 다운.
거점 비비면서 해,
나이스.
저 멀리 하나, 멀리 하나 필.
거점 비비면서.
어쩜 내가 계속 비비고 있을게.
트레 트레 디 트레 디 트레 디.
총괄.
야, 저거, 아나 필이거든?
아이씨.
와, 이 새끼 존나 잘 박아.
용만몬 잘한다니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윈스턴 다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용만몬 솔저 왼쪽 2층. 용만몬 따라갈 필요 없어. 용만몬.
연만만 좀 확인, 연만만 역행 빠짐. 나이스, 거기.
아이.
나이스.
한 번 남았다, 한 번. 솔저 프리 딜만 막으면 이거 이길 것 같은데.
네.
디바 저거 혼자.
내가 근데 거점을 한 명 지켜야 되니까, 거기 아니면 내가 지켜.
솔저 2층, 솔저 2층 동굴, 2층 동굴 솔저.
나한테 오지 마. 나 궁 있으니.
아.
내가 돌아서 잡을게.
거기 나이스. 아, 근데 나 잔다.
솔저 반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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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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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거점에 나 없어. 거점에 디바 없어.
솔저 다운.
아, 용만몬 반피. 나
연만만 역행 빠짐.
빨리 살려줘. 나이스.
총알, 총알, 총알.
<laughs> 씨발, 이름이 용만몬이야. 족같네.
루시오 필.
디바 위에 지어놨어. 디바 위에 지어놨어.
아,
연만몬, 연만몬.
컷, 컷, 연막 컷.
용만몬 컷. <laughs> 용만몬 컷이래.
<laughs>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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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필.
용만몬 말고 별로 없구만. 별거 없구만, 저기.
나이스.
연만 뭔.
용만몬.
뭐 트레다 이거 연만몬이네 쟤네.
용만몬.
잘한다는 증거지.
이판 린치 잘했다.
좋았다. 죽을 뻔한 거. <laughs> 몇 번 살려줬다, 나.
아니야, 저거 2층에는 한 마리 가야지. <laughs>
이거 주유소만 뚫으면 어떻게 된다.
아, 그래?
내려오는 거 받아쳐도 된다.
아니면 내가 뭐 떨어뜨려줘.
그래 그래, 버기가 떨어뜨리면 되지.
정크랫.
덩크래.
내가 끌어도 되는데. 오, 뭐라.
라인 있어, 라인.
아, 일단 방벽 나눠.
라인은 우리 상 같은데?
솔저, 젠야타.
파라.
아, 쟤네는 할만해, 저거.
파라도 있다. 어.
나는.
총갈. 라인 좀, 라인 좀, 라인 좀.
우와, 뒤에.
연만몬 네?
어, 나 죽는.
라인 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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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크랫 2층. 메르시 다운.
메르시 필. 오케이, 메르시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거점, 거점 메이, 거점 메이.
메이더 컷.
주유소 위에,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밀리.
솔저 필, 솔저 다운.
너 솔저 컷? 오, 다 잘하는데?
아니, 일로 와봐. 오른쪽 방벽 여기다 깔아줘. 2층에 프리 딜 잡게.
한 명만 더 붙어줘. 아, 화물 두 명만 더.
2층.
화물 한 명만 더 붙어줘.
솔저 골로 올라감. 어, 뭐야.
총갈, 총갈.
제압당했네.
디바 나본다, 디바 나본다.
확인.
총괄, 총괄, 총괄.
나 살려줘.
메르시 필인데, 아, 나.
나 2층에서 죽어서 살려줘봐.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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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그죠? 아, 네. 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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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솔저 필.
그죠, 필. 와, 한조군 간다, 한조군 간다, 한조군 간다.
야타 다운.
나이스, 나이스.
야, 다 잘랐다.
어, 얘네 나 보러 온다. 탄. 1층 조심, 1층 조심.
디디. 주있어, 주있어.
우와! 내가 죽었네. 됐다, 근데 밀었네.
할만해, 이거, 할만해. 어.
밀었는데?
어, 밀었어.
나이스.
아이씨, 바스티온 했는데 딜금을 못 뺏었네.
에헤, 딜금이지.